네, 비엠더블유 이백육십 씨아이씨 옵션의 십이 점 삼 인치 모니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모니터가 별도로 브라켓에 걸리는 방식이고요. 어, 씨아이씨 사 핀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유심은 여기 들어가죠. 어, 제일 좋은 건 이렇게 작업하기 전에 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사이즈가 요 사이즈고요. 마이크로죠. 이렇게 분리하면 나노예요. 나노를 집어넣으면 안에서 잘못 들어가면 쇼트나면서 모니터 망가질 수 있습니다. 꼭 사이즈 어댑터 껴서 이렇게 끼시면 돼요. 어, 십이 점 삼 인치는 기본 마감재가 이렇게 틀이 있고요. 이게 들어가고 나서 이렇게 조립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모니터 지금 탈거했죠. 나머지 부분도 탈거해서 작업 준비해 볼게요. 네, 지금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이제 한번 모니터 한번 조립해 볼게요. 비엠더블유 이바디 이백육십 씨아이씨 옵션 십이 점 삼 인치. 십이 점 삼 인치는 먼저 이렇게 조립이 된 이후에 마감재 조립할 겁니다. 조립해 볼게요. 네, 이바디 씨아이씨 옵션 십이 점 삼 인치죠. 어, 지금 화면 잘리죠? 당황하지 마시고 설정 들어가서 공장 가면 되죠. 일삼일사, 이 공장은, 아, 일삼일사네요. 누르시고 순정화면 들어가 보면 지금 씨아이씨 육 점 오 돼 있네요. 그죠? 씨아이씨, 어, 요거 선택했어요. 에프 공일 한번 가볼게요. 네, 잘 되네요. 자, 잘 되고, aux 선택하면 소리 나죠. 어, 나머지는 세팅이 됐고, 유심은 인식은 되는데 케이티 같은 경우는 다른 기계에서 쓰다가 기계에 넘어가면, 어, 전산에서 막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풀어줘야 됩니다. 어, 일단은 유심이 인식이 되는 거 보니까 나머지 세팅만 전산으로 풀면 될 것 같아요. 어, 나머지는 지금 핫스팟 연결해서 세팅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전체 세팅 끝나면 다시 촬영해 볼게요. 네, 비엠더블유 이바디 씨아이씨 십이 점 삼 인치 작업 다 끝났고요. 지금 이제 세팅하면서 제 계정 지우고, 네, 한국 시간, 그 다음에, 어, 오전 오후로 해서 시간 세팅했어요. 나머지 계정도 지웠고요.
예, 순정 이렇게 씨아이씨 화면 확인할 수 있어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다 연동되고요. 그래서 피스위치 누르면 화면 전환 가능하시죠? 나머지 필요한 어플들을 다운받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지피에스 순정 연결해서 아주 안정적인 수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플 두 가지 사용하는 거는 그 어플 박스 누른 다음에 박스 두 개 겹쳐 있는 거 누른 다음에 아이콘 누르면 화면 분할 떠요. 나머지 뭐 이렇게 갖다 붙이면 이렇게 반반 쓸 수 있는 겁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전체 작업이 다 끝났어요. 지금까지 비엠더블유 이바디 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 전문 은평구핫플레이스 캡틴홍.